안녕하세요, 조실장입니다. 오늘 지금 점검 중인 차량은 그랜저hg 2.4 DI. 손님이 뭐가 불편하냐면 운행 중에 냉각수가 오버히트를 한 것 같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글보글 한다고, 앞에서 뭔가가 보글보글 할 게 거의 냉각수밖에 없는데 지금 저수 탱크에 냉각수가 하나도 없고 여기서도 물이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은 고장 코드는 경고등이 들어왔다고 했는데 고장 코드 들어온 거 없고 물은 많이 빠져 있는 상태라 일단은 새는 데가 있는지 누수 부분을 확인해서 누수가 없다고 하면은 냉각수 순환 문제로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일단은 새는 데부터 확인 한번 해보고 그리고 순환 부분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는 곳은 없네요. 일단은 엔진 온도 올려서 순환하는지 그쪽 부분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엔진 냉각수 온도가 지금 현재 87.8도. 엔진의 상부호스, 하부호스 각 라디에이터로 연결되어 있는데, 일단은 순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 호스를 만졌을 때 뜨겁냐 차갑냐, 위아래 다 뜨거우면 순환을 하는 거고 한쪽이 차가우면 순환을 못 하는 거고, 상부 78도, 하부 75도. 그러면은 일단은 순환은 하는 걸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워터 펌프 이상 없고, 그다음에 서머스타트도 이상 없고, 그러면은 이제 전동 팬, 라지에다 냉각수 온도를 식혀주는 전동 팬, 요 선풍기 날개가 도는지 안 도는지 요거까지 돌아버리면은 정상이라는 건데, 안 돌아야지 되는데 돌라나 안 돌라나 모르겠네. 냉각팬도 정상 작동하고, 차주분이 지금 왔다 갔는데 오버히트하고 냉각수 온도가 하이로 올라갔다고 했는데 왜 멀쩡할까? 정상인데 모르겠네. 점검은 여기까지 합니다. 정상인 거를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왜 그랬을까? 하여튼 영상 오늘 여기까지.